이 아내가 말기암 환자입니다. 그러면서 이 여자는 이제 내가 머지않아 세상을 떠날 텐데 내가 살고 정들었던 이 땅이 예배당이 되면 얼마나 좋은가. 이 집은 다른 사람에게 어차피 넘겨갈 텐데 남편에게 설득을 합니다. 우리 주자. 그래서 남편이 유태인인데 요지부동이죠. 그러니까 이분이 내 몫을 내놔라 그러면서 땡깡을 피는 거야. 막 집을 다 때려부셔 여자가. 여러분 아무도 안 놀라는데 하여튼 <laughs> 막 그냥 때려부시는 거야. 그러면서 그냥 막 완전히 그 집이 뒤집혀지니까 할 수 없이 남편이 손들고 200만 불에 그 집을 줬어요. 8에이커 땅. 거기다가 예배당을 지었어요. 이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내가 설사가 난 거 이거 아니면 어떻게 이 예배당을 짓겠느냐. 설사가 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. 아멘 한 사람 하나밖에 없네. 우리가 9월 11일 테러 사건을 통해서 3,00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어떤 사람은 그날 아침 아들이 유치원 첫 등교일이라 데려다 주느라고 회사에 늦게 갔기 때문에 살았습니다. 어떤 남자는 매일 아침마다 던킨 도나츠에 가서 커피를 사오고 도나스를 사와야 되는 당번이야. 그 회사 직원 중에. 그래서 자기가 당번이 돼가지고 던킨 도나스 커피를 사러 갔다가 살아남은 사람이 있어요. 어떤 분은 뉴저지에 사는데 그날 트래픽이 막혀서 늦게 감으로 결국은 그 위험에서 살아남았어요. 어떤 분은 버스를 놓쳤고 자동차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, 어떤 분은 택시를 잡지 못해서, 어떤 분은 새로 산 구두가 너무 발꿈치가 아파가지고 약국에 가서 밴드를 사느라고 시간을 끌어서 살았고, 그리고 제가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결국은 살았다는 거예요.